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차세대 전투 헬리콥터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MUH-1 공격 헬리콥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속도와 파워, 그리고 전투 정밀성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진정한 하늘의 괴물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육 MUH-1 이 어떤 점에서 완벽한 공격 헬리콥터인지 알아봅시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MUH-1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날카롭고 공격적인 외형을 자랑합니다. 복합 소재를 사용한 기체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며 경량 티타늄 장갑으로 강화되어 소화기 공격이나 파편으로부터 조종석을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동체 전면부에는 적외선 표적 탐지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전장 감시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텔스 기술이 적용된 새 로터 블레이드는 소음을 대폭 줄여 적의 탐지를 피하면서 조용히 접근할 수 있는 전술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무장 시스템입니다. MUH-1은 생존만이 아니라 전장을 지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모듈형 무기 장착 시스템을 통해 유도 미사일, 로켓포드, 그리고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자유롭게 탑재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에서 적 전차나 요새를 정밀 타격할 수 있는 공대지 미사일을 지원하며 양쪽 날개에 장착된 hardpoint는 로켓포드나 대전차 미사일 등 다양한 조합을 가능하게 합니다. 헬멧 장착형 조준 시스템과 자동 표적 추적 장비가 연동되어 조종사가 시선만으로도 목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를 통해 적의 레이더나 미사일 유도 시스템을 교란시켜 전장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MUH-1은 쌍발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해 총 출력이 삼천 마력을 넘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이백구십 킬로미터, 최대 고도는 만 오천 피트 이상에 달합니다. 완전 디지털화된 플라이바이와이어 비행 제어 시스템과 지형 추적 자동 조종 기능이 탑재되어 저고도 비행 시에도 안정적인 기동이 가능합니다. 탁월한 기동성과 안정성 덕분에 고속 회피 기동이나 중량 임무 수행 시에도 뛰어난 제어력을 발휘합니다. 파워와 효율성 면에서도 놀라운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새 엔진은 단순히 강력할 뿐만 아니라 극한 온도나 고산지대, 사막 환경에서도 일정한 추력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연장형 연료 탱크 옵션을 통해 전투 반경은 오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확장되었으며 장거리 침투 작전에도 적합합니다. 또한 모듈식 정비 시스템을 도입해 주요 부품 교체와 점검이 훨씬 빨라졌고 작전 가동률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MUH-1 공격 헬리콥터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방위산업의 위상을 상징하는 기체입니다. 스텔스 설계, 강력한 엔진, 치명적인 무장, 그리고 뛰어난 전장 적응력으로 무장한 MUH-1은 차세대 공중 전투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미래형 군사 기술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별표 별표 New 유에스에이 Auto, NextGen Reviews Auto, 별표 별표였습니다.